와, 이거 엄청 힘세더라. 나 이거 진짜, 와. 진짜. 팔이 후덜덜해. 어. 기분 안 좋아도 배는 고파요. 아, 배고파요. 어머. 아, 파리 개새끼야. 내가 소리 되게 나한테 말하지 마, 씨. 와. 와, 식감 뭐냐, 이거. 잡으라는 파리를 잡아야지 나를 잡고 앉아있어, 이 모기향. 오셨어요? 네. 오셨군요. 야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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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 있잖아, 이씨. 밑에 봐. 눈 깔으라고. 와. 이렇게 해야지 맛있지. 응. 응. 하도 얌전히 앉아있어갖고 있는지도 몰랐네. 언제 또 일어났어?
이거 갖고 오는 동안 고양이가 갔어. 잘 갔지 뭐. 아, 맛있다. 내장을 이렇게 듬뿍 발라가지고.
그거 다 먹을 수 있어?
어? 아니, 한쪽 더 있어 지금. 이거 지금 세 쪽밖에 안 꺼낸 거야. 삐졌니? <laughs> 아니, 영상을 계속 안 찍었잖아. 막판에 인-, 마무리하려고 <laughs> 딱 눌렀는데. 술 좀 더 줄여?
자기가 더 달라고 깽판 부렸으면 나 절대 안 줘.
너무 신사적으로 알았어.
응, 신사적으로 나오니까 내가 그냥 마음이 약해져서.
당신이 더 먹어.
<laughs> 여기, 여기는 주인장이잖아.
뭘 더 먹어?
<laughs> 지 맘대로. <laughs> 자기는 지 맘대로 하고. 우선 끄고 얘기해. 아, 나 진짜 할 말이 많아.
야, 내가 그래서 뭐.
왜? 너무 배가 고파가지고 진짜 손이 덜덜덜덜 떨린다. 씻는 것도 확실히 칼로리 소모가. 나 지금 살이 좀 많이 오른 상태거든요, 지금. 와, 너무 맛있다. 아, 모르겠어, 그냥 나도.